네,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분 더 받아보도록 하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본인 불편하세요?
예.
네, 키 몸무게 연세는요?
아, 키는요, 저기 56이고요.
예.
키로수는 57kg 나가요.
네, 올해 연세는 어떻게 되셨어요?
그리고 63세요.
63세시고요.
예, 예.
예, 어머니 수화기 좀 더 가까이 대주시고요.
아, 예.
예, 원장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언니.
예, 저는요.
네. 어디가 불편하세요?
아, 제가 지금 불편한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제일 불편한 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저기, 머리 뒤쪽에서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얼굴까지 덮거든요.
네.
그게 생활하기가 좀 불편할 정도로 많이 나는데, 그 뭐 때문에 그런지 그게 궁금하고요.
네.
여기저기 가서도 그냥 여태 그냥 흘리기만 하고 다른 진도가 없어요.
네.
그리고 또 눈도 좀 침침해졌는데요.
네.
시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병원을 갔더니 뭐 백내장이 초기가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뿌연히 침침하고요.
네.
또 귀가 왼쪽으로, 왼쪽 귀가 운 지가 오래됐는데 감기 몸살 심하게 앓고 나서 소리 나더니 여태 그치지를 않거든요.
네. 네.
병원도 많이 다녔는데 별 차도가 없고 아무 이상이 없다 그래요. 뇌파 검사까지 다 해봤는데.
네.
그런데 약을 먹어도 안 듣고 그래서 집까지 그냥 사는데 한 20년 됐어요.
아유, 오래되셨네요.
아유, 전혀 안 들어요.
네. 어머님 전에 뭐 크게 수술하시거나 편찮으셨던 게 있습니까?
수술은 뭐 유방에 뭐 종양이 조그마한 거 있어서 했는데 섬유질이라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 외에는 다른 거 한 게 없거든요.
지금 어머님 이 증상을 보면은요, 일단 그 50대, 60대 이후에 조열 증상인데요.
예. 예.
조열 증상이란 뭐냐면 뒷머리, 얼굴 쪽으로 땀이 확 나면서 간혹은 오싹 춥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땀으로 이렇게 진액 호르몬이 새다 보니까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눈이 뻑뻑하게 침침해지거나 이런 진액 부족 증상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잘 부어요.
예. 네. 그리고 왼쪽 이명은 여자분들의 경우는 왼쪽과 오른쪽 이명을 구분을 하는데요.
예.
왼쪽 같은 경우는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 예, 마음이 섬세하신 분들, 스트레스 자극에 약하신 분들이 주로 왼쪽 이명으로 나타나거든요. 근데 왼쪽 이명은 이제 좀 시간이 되셨기 때문에, 오래되셨기 때문에 금방 치료될 것인지는 일단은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요.
예, 예.
지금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조열 증상입니다.
땀이요.
예, 땀입니다. 여성은 땀을 흘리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냐면은 여성의 땀을 흘리게 되면은 몸이 차가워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각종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땀이 흘린다는 것은 몸 안에 호르몬이 샌다는 겁니다. 눈알이 뻑뻑해지거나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흰머리가 나거나 노화의 현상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카락이 빠졌다 괜찮아요, 지금은.
빠졌다가 네네
예, 약을 먹었더니 괜찮아.
머리카락 약을 드셨어요?
그게 아니고 무슨 한약을 땀 안 나는 약을 뭐 준다 그래서 먹었더니 땀은 그대로 나고 머리카락 빠지는 게 중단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열 증상을 치료해야 되는데요.
예. 예.
이 땀 나는 거를 제일 먼저 치료해야 되는데 허로증입니다. 한방에서 50, 60대 이상 여성분들에게 잘 나타난 증상이에요.
호르몬증이요?
허로증.
호르증.
허로증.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가까운 한방 의료기관을 찾으셔가지고요.
예, 예.
침 치료도 도움이 되고요. 침 치료는 수승화강을 시켜주는 침법이 도움이 됩니다. 백회 인중 승장, 내관 외관, 삼음교 현종 요렇게 침을 놓으면은요, 머리 쪽에 열이 내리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위아래로 수승화강이 돼요. 그러면 땀이 좀 줄고요. 밤에 잠도 잘 오고 눈도 좀 시원해집니다. 그리고 그거와 맞는 갱년기 조열에 해당하는 한약 처방을 맥을 좀 보고 처방을 받으시면은요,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한방으로 잘 치료되는 증상 중에 하나니까요. 꼭 그렇게 침 치료하고 약 치료 병행해 보십시오.
아, 한 가지 더 여쭈고 싶은 거는요.
네. 네, 어머님, 저희가 근데요, 시간이 다 마칠 시간이 돼서, 예, 일단 드린 말씀 좀 참고하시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